네. 또 있으신가요? 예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네, 다음은 황금철 회장님 잠깐 나오셔주세요. 회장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을 올리겠습니다.
황금철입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뿐만 아니라 원로분들 새로 종단하신 분들 크게 환영합니다. 우리 또 신발행님께서도 수고가 큽니다. 우리 살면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뭘 이렇게 보내주면 눈도 초주장이면 다 읽어보면서 댓글을 해서 전화가 와도 당신 그것이 너무 멋졌어. 또 어떤 회장님이 나한테 잘했다면 회장님 말씀은 늘 따뜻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. 또 화가 그러면 화가 당신 그림을 잘 그렸어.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면은 또 댓글을 말씀을 올리면은 고무가 되고 좋죠. 우리도 서로 그러면은 이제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예를 들자면 한 달 전인가 박모 선생님이 저는 참 이거 건달이고 정말로 이제 문학인도 아닌데도 황 회장 왜 그래요? 그랬더니 황 회장 그 글은 재미가 있고 참 계속 읽고 참 좋습니다. 그 말을 듣고는 한 닷새 동안 그냥 우쭐해가지고 그냥 어떻게 목에 힘이 들어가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듯이 여러분 서로 이렇게 키워주면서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런 여기다 덧붙이자면 요새 신식말로 물 들어올 때 노를 젓는다고 이때 저도 이제 내려놓고 아래에서 여러분들을 받치기 위해서 회장이 아니라 아래에서 여러분들을 충분히 받치고 아, 좋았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 늦게 참여하신 분이 계셔서 소개 좀 드릴게요. 권필원 회장님, 권필원, 저 본인 초대 회장이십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홍권 제38호 창작문학책 봉정식이 있겠습니다. 이사장님 올라가시죠. 이행숙 선생님 나오셔서 네, 책을 좀 드려주시기 바랍니다. 받으신 다음에 앞으로 전면을 향해 주시세요. 다음은 임원 선임장을 먼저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정동철 선생님 나오십시오. 선임장, 총무국장 정동철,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창작문학인협회 및 개간 종합문예지 한국창작문학의 임원으로 선임하였기에 선임장을 드리오니 소임을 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2025년 3월 8일 한국창작문학인협회 이사장 심의표.
임원 선임장이라는 것이 지난번 기회에 그 신인상 원상이라고
네, 다음은 조원군 선생님 나오십시오. 선임장, 편집국장 조원군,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창작문학인협회 및 개간종합문예지 한국창작문학의 임원으로 선임하였기에 선임장을 다 드리오니 그 소임을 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2025년 3월 8일 한국창작문학인협회 이사장 심의표. 네, 다음은 김현숙 선생님 나오십시오.
선임장 재무국장 김현수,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창작문학인협회 및 개간종합문예지 한국창작문학의 임원으로 선임하였기에 선임장을 드리오니 그 소임을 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2025년 3월 8일 한국창작문학인협회 이사장 심의표.
음,
네. 다음은 박병선 선생님 나오십시오.
한 달에 한 번.
선임장 기획국장 박병선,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창작문학인협회 및 개간종합문예지 한국창작문학임원으로 선임하였기에 선임장을 드리오니 그 소임을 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월요일 날
2025년 3월 8일 한국창작문학인협회 이사장 심의표.
권부 감사는 권부 감사요.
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저기 지금 신임 국장님들 다 단체 사진 찍게 좀 해주세요.
카메라로 나왔는데 거기 이영건 씨 세 명인데
그래요?
예, 예. 자, 신임 국장님들 다 나오세요.
아, 새로 오신 분, 오늘 선임장 받으신 분 다 나오십시오.
갖고 나와주세요.
네. 사진 자료가 필요합니다. 다 앞으로 나오시죠.
예, 아니 갖고 나오세요.
사진 자료가 잘 나와야 기사화가 잘 좋습니다.
쓰시고 이사장님은 가운데 쓰시고 요거를 펼쳐주세요. 예, 좋습니다. 제가 요거 찍은 게 한국교육신문에 나옵니다. 예, 한 월요일 정도 봐주세요.
한국교육신문. 네. 네.
자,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예, 됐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이번에 작가상과 그 다음에 신인문학상을 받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십니다. 그래서 이분들에 대한 그 글, 그에 대한 심사평을 하겠습니다. 그 심사평은 우리 본회의 김종상 심사위원장님께서 계십니다. 불편하시지만 잠깐, 네네.
거기서 그냥 앉아서 하세요.
줄이 좀 길지를 못합니다. 이게 유선이라서.
90세까지 하겠어. 건강했고.
걸어 앉아서 하면 돼요.
앞으로 무선으로 잘 준비하겠습니다. <laughs>
저
심사평은 우리 오늘 문학지에 보면은 277페이지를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209페이지에도 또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
김종사입니다. 저는 문단에 등단은 58년에 소설로 등단해가지고 제가 써왔는데
아니, 저기 마이크.
마이크 조정해 주세요.
작품을 하나도
마이크 조정.
58년에 등단했으니까 60년이 훨씬 넘었는데도 작품 다음 작품을 하나도 못 쓰기 때문에 새로 등단하신 오늘 명단 보고 참 제가 반갑고 기대가 컸습니다.
마이크가.
예, 가까이. 예, 제가 지금 걸음을 잘 못 걷는데 왜냐면은 작년도에요. 이게 여러분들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거의 다 연만하신 분들이 대부분인데, 예, 그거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연히 길가에다가 다리에 힘이 없어서 넘어졌는데요. 척추가 두 번이나 부러졌어요. 이래가지고 1년 내 병원에 다녔는데 그 후에 병원에서는 나이 90이 넘었으니까 점차 세월 가면은 좋아집니다 하는데 아니에요. 지금 오늘 오는데도 여기까지 오는데 한 3시간 걸렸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좋아지리라 기대를 합니다. 이거는 제 개인적인 사담을 해서 죄송합니다. 문학에 대한 심사평은요, 작품들이 모두 좋아서 평이 다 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생략하고요. 이분들에게 수상자 여러분들에게 참으로 축하를 드리고 앞으로 뛰어난 작품 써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. 불란서의 18세기경에 이건 너무나, 너무나 유명해서 거의 다 알아요. 보르테르라는 그 종교학도 뛰어났고 철학과 문학과 과학에 다 뛰어난 분이었어요. 그런데 이분은 그 학문뿐만 아니고 아주 말에 재치가 있고 익살이 뛰어나서 18세기 유럽 전체를 갖다가 휘잡을 정도로 그 인기가 있던 이 작가인데요. 보르테르. 인터넷에 보면 다 나옵니다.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 이게 우리가 꼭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문학이라는 것은 영혼이 아픈 사람을 치유하는, 영혼이 아픈 사람, 이게 말이 아주 그 불란서 표현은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요. 영혼이 아픈 사람을 치유하는 최선의 처방전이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
그러니까 우리는요, 이 자리에 앉은 여러 선생님들요, 그 최선의 처방전을 낼 수 있는 아주 명의가 되어야 됩니다. 저는 전혀 그것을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드리고요. 제가 세상에 오늘 책을 두 권을 가져왔는데 제가 이 허리도 아프고 걸어보니까 못 걸어서 이제 나 작품 쓰는 것도 한 60년, 66년째니까 이젠 더 못 쓰겠다 해서 책 쓴 도록을 만들었는데 이걸 쓰려니까 이 손이 또 수전증이 함께 와가지고 발송을 못해서 아무데도 안 보내고 집에 몇 권 쌓아놓고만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하고 제가 여러분들 얼굴 보는 것만 해도 참 반갑습니다. 아직 제가 살아있기 때문에 <laughs> 여러분들의 반가운 얼굴 보는 거 아닙니까? 감사합니다.
예.